402번 볼게요. 복소수 z는 a 플러스 bi에 대해서 pz를 이렇게 ax 플러스 by로 지금과 같이 정의를 해줬고 pz 여기에 들어가는 이 z를 어떻게 또 정의를 하냐면 이렇게 정의를 한대. 문제를 읽어보니까. 따라서 다음 값을 만족시키는 오메가 값 구해라. 그러면 일단 이런 문제들은 그냥 다 해봐야 돼. 그래서 z1은 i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1 마이너스 i고 따라서 pz1이 어떻게 쓸 수 있는 거냐면 지금 여기 보면 실수부 허수부를 뽑아냈지. 뽑아내서 이렇게 실수부 허수부를 구성했던 걸 뽑아내서 x랑 y를 붙인 거 보이죠? 따라서 여기서 실수부 마일, 그러니까 마이너스 x 마이너스 y 이렇게 된 것까지 됐죠. 이해됐지 지금 메커니즘이. 그럼 z2는 어떻게 하냐면 여기다 이제 똑같이 쓰는 거야. 그럼 마이너스 i에 2i니까 얘는 2가 될 거고 따라서 pz2는 2x가 되는 것까지 되죠. z3는 2i에 1 플러스 i니까 얘는 마이너스 2 플러스 2i가 되고 pz3로 쓰면 얘는 마이너스 2x 플러스 2y가 되는 거까지 되죠. 그 다음에 z4는 이렇게 i의 마이너스 4는 마이너스 4i가 될 테고 pz4는 어떻게 쓸 수 있어? 마이너스 4y라고만 쓸 수 있지. 그 다음에 진짜로 여기서 시키는 요 연산을 하는 거야. 그럼 이렇게 이렇게 더하면 x 마이너스 y가 될 테고 이렇게 이렇게 더하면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2y가 될 텐데 여기를 빼라고 했죠. 그래서 윗식에서 아래식을 쭉 빼볼게. 그러면 3x 플러스 y가 되는 것까지 됐지. 이게 뭐야? 지금 p 오메가는 3x 플러스 y야. 그럼 다시 오메가만 놓고 요 안에 있는 요 오메가만 놓고 보려면 얘를 실수부 허수부 구분해서 3 플러스 i로 적어주면 2번 가릿 가릿.